안녕하세요, 오윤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짠! 제가 좀 전시를 좀 관람하려고 왔는데요. 이 전시가 좀 특별한 전시여가지고 좀 와보고 싶었어요. 공간이 너무 예쁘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려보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따 보여드릴 텐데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거 그림도 볼 겸 제 친한 동생도 미술 쪽에 몸을 담고 있어가지고 또 소개도 시켜드릴 겸 그래서 전시 관람을 위해서 왔습니다. 아니, 여기가 원래 미진사 있잖아요. 미술책 교과서에 나온 실리는 그런 미술책을 만들었던 그 미진사에서 여기를 이제 창고로 쓰다가 이제 갤러리로 이렇게 공간을 이제 바꿔가지고 좋은 작품들 이렇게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이제 바꾼 것 같은데, 오늘 또 심지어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마지막 날이라서 되게 아쉽긴 한데 유명한 작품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큐레이터 분이 설명을 또 대신 해드릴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작품 설명해드릴 큐레이터 김리나라고 합니다.
네, 어우, 너무 미인이시네요.
아, 아닙니다. <laughs> 이런 초특급 미녀 옆에 서게 되어서 좀 부끄럽네요.
<laughs> 아니, 아, 화장빨이에요. <laughs> 네.
<laughs> 저희 그러면 일단 마이클 스코긴스 작품 먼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음. 어, 네.
이쪽에 보시면 노트처럼 보이는 작품 두 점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나는 이거를 이렇게 실제로 본 건 좀 처음이네. 나, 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네. 네. 이 작가가 이제 처음에 작업을 시작할 때는 노트 형태를 먼저 만드는 데 아주 집중을 한다고 해요.
응.
그래서 이거 만드는 데만 해도 굉장히 오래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진짜 노트인 것처럼 표현을 하려고 이렇게 구기기도 하고 구멍을 뚫고 해가지고 처음에 여-, 노트인 것처럼 연출을 한 다음에 이제 보시면 재료도 연필이나 색연필, 마커 같이 우리가 진짜 공책에 쓰는 재료들을 사용을 해요.
오. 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스티커 붙인 것처럼. 음, 음.
네네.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작가가 또 공책이라는 소재를 선택을 한 이유가 굉장히 재미있어요.
음, 음. 어, 어, 어. 어, 어.
이제 미술대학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가 굉장히 많은 기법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음, 음. 음, 음.
그 중에서 자기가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 아무리 나는 많은 작업들을 해봐도 어린 시절에 공책에 이렇게 낙서를 했던 기억이 가장 즐겁다.
음, 음. 음, 음. 어. <gasps> 어.
그 마음으로 이제 공책이라는 소재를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작가의 그 페르소나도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작업을 한다고 해요.
어. 어. 근데 그 작가분들이 대부분 그 어린 시절에 그 작품에 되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보면은 보통 우리가 초등학교, 그러니까 거의 한 저학년 친구들이 그렸을 법한 그런 그림들을 그리는 분들이 <laughs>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 그렇죠. 맞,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런 동심에 순수했던 그런 것들을 되게 예술로 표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 아까 잠깐 보셨겠지만은 이번에 보실 작품은 오병재라는 작가의 작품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오병재.
이 작가는 우리 주변에 있는 일상 소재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패턴화라는 작업을 먼저 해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옷이나 이런 데 보면 왜 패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치, 그치. 음, 음, 음.
규칙적으로 이렇게 배열을 하고 작가만의 방식인 역원근법이라는 방식을 사용을 해서 구성을 하는 작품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어, 어.
우리가 왜 일반적인 원근법 하면 앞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방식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오병재 작가의 작품을 보면 우리가 아는 규칙적인 원근법으로 이루어져 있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뭔가 일상적인 소재라서 현실적이지만 이게 현실인가 싶게 만드는 그런 기분이 들게 만드는 작품을 제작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어.
네.
약간 미진사라 그래가지고 약간 책도 이렇게 들어있고 이래가지고 약간 이, 어, 이런 패턴이, 어.
네, 그쵸. 사실 네. 네, 공간이랑도 조금 개연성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메인에다가 배치를 했어요.
되게, 어. 아, 그랬구나.
네.
약간 그런 느낌이 들게끔.
네, 지금 등장인물들이 실제로 이 화가랑 화가 친구분이라고 하셨었거든요.
음.
<laughs> 네, 네,
그렇구나. 아니, 뭔가 되게 색채가 너무 확 들어오고, 무슨, 네, 되게 팝하고 현대 미술에 약간 다양한 색채를 막 보여주고 있는 그런 느낌?
네, 네, 아주 팝한, 네, 네, 그렇죠.
어.
그리고 다음 작품 같이 보실게요.
네. 아니, 다음 작품 너무 좋은 게 많잖아.
<laughs> 이쪽에 보시면 이제 네, 너무 예쁘죠.
어, 나 이거 너무 이뻐. 나 이것도 너무 귀여워.
네. 이 작품은 우국원이라는 작가 작품이에요.
어,
어, 아주 유명한 작가인데 일단은 위에 텍스트가 조금 있고요.
네. 음.
구성이 인물이나 동물이 많이 등장을 해요.
음.
그래서 어, 일상적인 상황이나 그런 일상에서 볼 법한 그런 소재들을 아주 동화적으로, 네, 이렇게 질감이 아주 독특해요.
음. 그러니까.
네, 이게 어떻게 물감으로 이런 질감을 만들어내지?
그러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아니, 이분 보면은 이런, 이런 여기 이 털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것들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
네, 진짜 이 작가만의 아이코닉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림이 어렵거나 이러지 않고 굉장히 그냥 확 직관적인 데다가 색감 표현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질감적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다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
네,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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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리고 또 보시면은, 어, 텍스트를 활용을 아주 잘하세요.
예. 음.
우리가, 어, 왜 작품을 보면은 많이들 조금 그래도 해석을 하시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그럴 때 아주 상상력에 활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재밌게 활용하는 작가라고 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색채, 색감, 뭐 이런 글씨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이분만의 어떤 독특함이 딱 묻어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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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되게 다 그냥 아까 말했지만 편안한 느낌이라서 다 누가 봐도 좋아할 만한 작품?
네, 네. 맞아요. 오늘 같이 볼 작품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편하게 둘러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이거 보시면 이 코카콜라 이 작품이잖아요. 색깔만 있는 것 같은데 보면 안에 들어가면 이런 입체적인 그런 느낌이 딱 들어서 너무 예쁘다.
이것도 이제 한국 작가들 작품인데 독특하고 몽환적이고 되게 색채, 색감만으로도 되게 딱 그냥 직관적으로 예쁘다? 이런 느낌? 아, 이것도 되게 신기하더라. 되게 플라스틱 같은 그런 질감으로. 와, 이런 것도 이 물감과 붓으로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너무나 다른 <laughs> 느낌으로 연출을 하니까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것도 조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조명인데 그림을 이제 조명으로 표현을 한 거죠. 요즘에 이런 작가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진을 활용해서 빛과 그림과 사진을 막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작가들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그림을 표현하는 것 같아가지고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작품 좋은 거 아니야?
어떠셨어요, 언니?
너무 예뻐, 귀여워.
괜찮았어요?
어. 이, 이 친구가 이제 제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아트 디렉터 겸 큐레이터 이승현입니다.
어. <laughs> 승현이.
아, 너무 쑥스럽네요, 언니.
네. 어, 이것도 되게 유명한 미로 들어보셨어요?
이건 호환 미로. 네. 미로.
<laughs> 작가 자체가 워낙에 훌륭하고 동양적인 느낌이 어, 엄청 있지.
맞아요. 맞아요.
약간 한지에다가 약간 이렇게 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래서 나는 되게 이게 좀 이런 막 물감 튀고 막 하는 것도 약간 동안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이런 작품 사실 보기가 어려운 거거든.
어렵죠.
그치?
네.
이건 다 뭐야? 이거, 이거는 옆에 작품이지.
이것도 다 작품인데 하나씩 하나씩인데 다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어, 붙여서, 어, 뭔가 되게 이것도 액자에 딱 걸어놓으면 예쁘겠다.
붙여놓은 거예요. 그쵸. 여러 개 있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음. 난 이것도 너무 신기했어. 이건 조각품이라고 해야 되나?
네, 작품. 네.
근데 이거 진짜 나는 약간 소세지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특이하다. 약간 이제 그림 사진으로 보면은 약간 소세지 약간 이렇게 어, 소세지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 보면 약간 푸대체로 같은 느낌이야.
맞아요. 소세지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참 미술이란 세계는 멀고도 험하다. <laughs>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맞아요. 어려워요, 저도.
되게 어려워. 그냥 몸으로 느껴라. 약간 이런 느낌. 그냥 보고 그냥 상상해라.
음.
근데 어쨌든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는 되게 유니크하고 그러니까 신선하고 어, 색감이 또 되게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어, 너무 네.
신선한가요? <laughs> 그쵸?
특이하고 독특하잖아. 이런 것도 집에 이렇게 하나가 있으면 포토존이 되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약간 핑크, 레드 뭐 이런 게 다 섞여가지고.
맞아요.
그치?
네.
아, 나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쁘다. 원래 사진을 봤을 때 이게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색감 때문에.
맞아.
그리고 멀리서 보면은 되게 빛, 반짝거려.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그림은 직접 봐야 되는 것 같아.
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막 전시가 되게 어둡고 막 웅장하고 막 이런 데보다는 좀 밝고 환한 데가 좋더라고요. 즐거운 시간 또 가져봤는데요. 짧지만 되게 임팩트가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막 한국 작가님들도 너무 막 재밌는 작품이 많아가지고 요즘 되게 작품이 볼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눈이 되게 호강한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 들었고, 이런 전시 같은 거 보면서 뭔가 요즘에 그런 얘기도 많이 치유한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실제로 이제 요즘 작가님들이 너무 이제 순수하고 막 그림의 색채라든지 이런 것도 힐링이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되게 이런 전시들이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그냥 미술에 좀 더 관심 가져가지고 그냥, 그냥 구경하는 것도 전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구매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기에 너무 요즘 좋은 작가님들이 많으니까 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오늘 콘텐츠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좀 보고 싶고 좀 관심 있는 콘텐츠 제가 좀 해볼 생각이에요. 너무 저의 일상을 다루다 보니까 한계가 <laughs> 좀 이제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무슨 뭐 향수도 좀 보여달라 뭐 이런, 또 무슨 얘기 하셨지? 뭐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어, 요리도 좀 해달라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제가 좀 잘 준비해가지고 콘텐츠, 어, 연말까지 좀 재밌게 잘 촬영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요리도.
여러분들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